꽁이야. 살 빠진 꽁이. 아!
이제 콩이한테 뺏겼다 이제.
띠라리라.
아니 근데 왜 물고 송이 집으로 가냐고.
띠라리라. 그니까. 삐졌다. 삐진 건가? 오시면 여쭤봐야 되겠다.
여기구나. 아하. 잠깐만. 아하. 녹화하지 말고 벨 누르지 말으면 어떻게 들어가라고? 훈련사입니다. 훈련사입니다.
네. 형이 여보가 문 열어드려. 일로 와. 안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아, 남편분은 지금 우리 저 3호 잡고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 돼.
안녕하세요. 잠깐만 놔둬보시면 어디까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아, 네.
우와, 엄청 짖는다. 우리 때도 이렇게 짖었나? 오, 이거 그래도 안면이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
야.
뭐 하는 거야?
못 알아들었어.
우선은 줄은 좀 압박적일 거고요. 줄로 꽉 잡고 옆에만 두는 걸 해볼 거예요. 오케이, 있어보죠, 있어보죠, 있어보죠. 네. 남편분이 방으로 들어가 봐요, 방. 방 들어가서 문 닫아봐요.
아까 들어갔다.
아무 방이나. 문을 닫아봐요.
와, 이렇게 짖어?
알겠어. 아이, 나 참.
야, 이거 우리 훈련사님 입장 전부터
와.
남편분 다시 나오시고.
네.
남편분이 앉아보시겠어요? 소파에, 소파. 그리고 아내분이 저를 요렇게 데리고 가주세요. 일로 오세요라고 저한테 해줘보세요.
아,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네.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여기를 좀 움직여 볼게요.
네.
제가 따라다니겠습니다.
이거
네. 네. 움직이시면.
물 한 잔 드릴까요?
아, 물 좋죠.
네.
아, 네. 언제까지 짖나 한번 볼게요. 우선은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움직여 보세요.
그냥.
남편분은 제 뒤를 좀 살짝살짝 따라다녀 주시고요. 네. 또 움직이시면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네.
이건 뭐 하는 거죠? 뭐 지금 언뜻 보면은 무슨 저 패션쇼 느낌인데 모델 워킹이거든요.
런웨이.
런웨이.
와, 엄청 짖는다.
이렇게 짖는다고? 오.
두 분 다 자리에 앉아보시고요. 네, 괜찮아요. 네, 자리에 앉아보시고.
그 소리도 더 우렁차졌어.
진짜.
응.
와.
귀가 시끄럽다.
어우, 이렇게 여기서 듣는 것도 이렇게 힘이 드는데?
와, 왜 이럴까, 근데?
와.
잠깐만요. 그냥 제가 이렇게 움직여볼까요? 강아지의 눈치를 보면서 행동이 제한되는 사람. 그러면 개들은 그 사람이 5배는 커 보여요. 불안 요소로 생각하고 없애고 싶어 할 때가 있죠.
아.
오. 오. 와.
아유.
야, 목 쉬겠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저희도 인이어를 왔다 갔다 껴야 되고.
와.
귀가 이제 <laughs> 한쪽에 <laughs> 바꿔야 되고.
우와. 등을 돌리고 무서워하는 것 같으니까 더 덤비는 것 같아요.
딱 저 표정이, 딱 요 행동이 굉장히 친근하고 부드러운 애들이 하는 행동.
아, 이 친구 한, 네.
사실 여기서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건 이 친구 같습니다.
네.
얘처럼 아주 긍정이라고 하는 필터가 아니라 불안과 걱정이라고 하는 필터가 낀 거예요. 저 사람이 혹시 나쁜 사람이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혹시나 나를 놀라게 하면 어떡하지?
네.
어떻게 30분을 짖을 수가 있지?
엄마가 주둥이라도 좀 잡았으면 좋겠다.
아, 쟤나 좀 조용히 시켜주고 좀 뭘 얘기를 하시죠.
이제는 좀 진정시키게 하고 싶은데 아내분은 다른 데로 들어가세요.
네.
엄마는 다른 데로.
그러면 먹이만 한 10개 정도나 이렇게 주먹에 손에 가지고 와보시겠어요?
자, 이제 상황이 좀 바뀝니다. 야, 자, 이 상황. 자, 치와와도 살짝 자리 피합니다.
치아가 올 텐데, 먹이 소리에. <laughs> 대화와.
<laughs>
우리 저 치아와 친구는 아내분 방에다 넣어주세요.
네.
난 왜 안 줘?
들어갔네.
들어갔는데 왜 안 줘?
아, 이제 교육 중이야. 대화 좀 빠져줄래 좀.
그거를 가지고 냄새만 한번 맡게 하고 앉아주세요. 됐어요. 됐어요. 충분해요. 요 냄새 맡기 전엔 짖음은 경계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아!
아.
아!
아.
이건 이거를 달라는 소리예요. 이 모든 게 경계가 뚝 떨어졌어요. 확실히 달라졌어요. 이 냄새가 나고부터는 먹이 달라는 걸로 변하기는 했어요. 지금 혹시 그냥 간식을 옆에 줘볼까요? 두려움이 높으면 식욕이 떨어지거든요. 있겠지 뭐 살면서.
아, 네. <laughs>
정말
먹이에만 관심이 있어 지금.
그 입맛이 그냥 곤두박질 치거든요.
달래.
봐봐요. 지금 먹이를 먹고 싶은 욕구가 커요? 저에 대한 경계심이 커요?
먹이 욕구요.
그죠?
네.
그 말은 살면서 꽤나 방어적일 때 이득이 있었다는 거예요.
안아주는 것도 혹시 이득으로 생각을 했을까요?
짖튀라는 말을 제가 가끔씩 하는데요.
아, 짚고 튀는 거요?
그렇죠. 이 사람하고 너무나 무서워. 저 개가 싫어. 얘 짖었더니 보호자가 안고 다른 데로 도망가면 이게 보상이 됩니다.
그러네.